IRIN 6 현 일렉트릭 기타는 초보자를 위한 뛰어난 선택입니다. 24프렛 메이플 바디와 자단 지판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연주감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Passive closed 타입 픽업이 장착되어 다양한 톤 연출이 가능하며 폐쇄형 손잡이 string winder가 포함되어 있어 조율과 장력 조절이 편리합니다. 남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홈스쿨링부터 전문적인 연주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인 구성으로 full 패키지 구성, 앰프, 튜너, 스트랩 포함 되어 초보자들이 바로 연주를 시작하기에 적합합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실제 사용자들도 잘 작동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부담없는 가격에 기본기에 충실한 모델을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와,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의 일렉트릭 기타입니다. 페이딩 처리와 메이플 지판이 돋보이며 조율 상태도 뛰어나 바로 연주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목 부분의 액션이 1.7mm로 편안한 연주감을 제공하고 전체적인 마감도 완벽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빠른 배송과 재고 확보로 언제든지 준비된 상태를 자랑하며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별한 관리 없이도 안정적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어 기쁨을 더합니다. IRIN ST 일렉트릭 기타는 6현 39인치 크기와 21 프렛으로 구성되어 입문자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Basswood 바디와 편안한 neck 디자인으로 장시간 연주에도 무리가 없으며 깔끔한 조립 상태로 안정적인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연주 스타일에 적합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을 자랑해 초보자뿐 아니라 연습용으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손쉬운 플레이감으로 기타 입문자에게 적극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ENIA 노바 고 일렉트릭 기타는 초보자 성인을 위해 설계된 제품으로 포함된 가방 덕분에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탄탄한 패딩 가방과 놀라운 사운드 품질에 매우 만족하며 입문용으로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약간 기울어진 제일 큰 버튼은 일부 사용자에게는 의문이 될 수 있지만 기타의 전반적인 성능과 음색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와 세심한 구성으로 음악을 시작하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기타입니다.
메이플 바디와 24프렛의 6현 일렉트릭 기타로 가방과 스피커가 포함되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목이 약간 두꺼운 편이지만 견고한 재질과 깔끔한 마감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각 부위를 꼼꼼히 점검하고 조정하면 더욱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으며 가격 대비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안전하게 포장되어 배송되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며 꾸준히 사용하며 숙성시키면 더욱 풍부한 음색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 홈스쿨링용 또는 전문 연주용으로 추천하는 실용적인 기타입니다. 슬레이드의 새로운 39인치 일렉트릭 기타 ST850은 22프렛의 전문적인 톤 포지션을 갖추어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Basswood 바디와 자단 지판으로 탄탄한 사운드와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passive closed 타입 픽업을 탑재해 다양한 음악 스타일에 어울리는 풍부한 음색을 제공합니다. 앰프와 효과 페달이 포함된 세트 구성으로 바로 연주를 시작할 수 있으며 폐쇄형 손잡이 string winder로 간편한 줄 교체가 가능합니다. 배송 과정에서 포장에 다소 손상이 있었으나 실제 기타에는 문제가 없어 성능과 품질 면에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에냐 노바 고 SP1 일렉트릭 기타는 스마트 탄소 섬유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35인치의 아담한 크기로 여행용으로도 매우 적합하며 픽업과 케이스, 스트랩, 케이블이 함께 제공되어 바로 연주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악기의 기본 성능에 만족하며 특히 가게의 고객 서비스와 세심한 대응에 높은 평가를 주고 있습니다. 스마트 스피커 기능이 탑재된 앱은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다기능으로 설계되어 연주와 학습에 도움을 줍니다. 뛰어난 휴대성과 편리한 기능이 결합된 이 기타는 입문자부터 여행하는 음악가에게까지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IRIN 6현 일렉트릭 기타는 39인치 크기와 21프렛으로 구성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Basswood 소재의 바디와 technology wood로 제작된 지판은 뛰어난 내구성과 편안한 연주감을 제공합니다. 3개의 single coil 픽업과 5단 픽업 selector, 볼륨과 2개의 톤 조절 knob를 갖추어 다양한 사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함께 제공되는 코튼 기타 가방, 앰프, 튜너, 스트랩, 카포, 픽 등 풍부한 액세서리는 기타 연주를 바로 시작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구성과 성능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도너 허쉬 X 일렉트릭 기타 키트는 여행과 연습에 최적화된 headless 디자인과 마호가니 solid body가 특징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빠른 배송과 뛰어난 퀄리티에 만족하며 소리가 훌륭하고 휴대성이 뛰어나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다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특히 가성비 좋은 세일 기간 동안 구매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으며 만듦새가 견고해 연습이나 이동 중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기타로 내실 있는 사운드와 편리한 사용감을 경험해보세요.